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지금 예, 컴퓨터 모니터 화면을 보고 있는데요. 예, 컴퓨터 내에 하드디스크의 용량이 이렇게 거의 꽉 차가지고 용량이 부족했을 때 예, 물, 한 개의 물리적인 하드디스크를 C나 D나 E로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고 있을 때는 예, 부족한 파티션을 예, 볼륨 확장 또는 볼륨 삭제 이런 걸 하셔가지고 예, 부족한 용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볼륨, 그런데 이제 그 볼륨 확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럴 경우 예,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요 피씨에서 어, 내 피씨 예, 보십니다. 내 피씨 메뉴로 가셔가지고 예, 우측 버튼을 누르면 컴퓨터 관리 예, 메뉴가 나옵니다. 그래서 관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컴퓨터 관리 메뉴가 나옵니다. 컴퓨터 관리 메뉴가 나오는데 거기서 예, 저장소라고 하는 메뉴에 가신 다음에 디스크 관리를 누릅니다. 이렇게 디스크 관리를 이렇게 눌렀더니 예, 지금 이 컴퓨터 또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데스크탑 또는 노트북에 예, 하드디스크의 물리적인 예, 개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C 드라이브, 예, 그 다음에 F 드라이브, G 드라이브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어, C 드라이브는 예, 파티션 일하고 이로 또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F 드라이브고 G 드라이브는 예, 지금 파티션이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C나 D를 예, C 드라이브 한 개의 물리적인 디스크가 이렇게 가상으로 두 개 나눠져 있는 거는 한 개를 갖다가 볼륨을 예, 삭제를 해서 볼륨 확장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컴퓨터 관리에서 컴퓨터의 물리적인 전체적인 예, 모습이 나오고 그걸 그리, 그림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나와, 나와 있습니다. 보면 디스크 영, 디스크 일, 디스크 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예, 여기에서 우리가 컴퓨터 관리에 디스크 관리에서 해당하는 예, 하드디스크를 놓으시고 우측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메뉴가 나옵니다. 예, 포맷 메뉴, 볼륨 확장, 볼륨 축소, 그 다음에 이제 볼륨 삭제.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글씨가 검은색으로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게 있고 활성화가 안 된 이런 메뉴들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본인이 쓰고 있는 컴퓨터 저장 장치인 하드디스크를 용량이 다 차서 볼륨을 좀 확장을 하려고 했는데 컴퓨터 관리 메뉴에 가셔가지고 볼륨 확장을 하랬더니 볼륨 확장을 할 수 없는 또는 볼륨 삭제를 할 수 없는 이렇게 비활성화된 메뉴가 나타났을 때는 예, 제어판의 시스템에 들어가셔가지고 예, C 드라이브의 일부를 예, 컴퓨터의 램 드라이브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일정 구간 램 드라이브로 사용하고 있는 가상 메모리 그 사용함을 해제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륨 확장 또는 볼륨 삭제가 될 수 없는 하드디스크의 공간을 늘릴 수가 없을 때 볼륨 확장과 볼륨 삭제 메뉴가 활성화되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설명을 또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 여기서 예, 컴퓨터 관리 이 메뉴를 일단은 닫으시고요. 닫고 예, 여기 컴퓨터에 예, 탐색기 검색창에서 제어, 예, 제어, 예, 이렇게 제어라고 치면 제어판까지 쳐볼까요? 예, 이렇게 제어판이라고 이제 치니까 이렇게 앱이 나왔죠. 예, 여기서 이제 제어판을 클릭을 합니다. 예, 제어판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제어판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 제어판 메뉴에 이 지금 음, 메뉴들이 나열되어 있는 거를 보는 범주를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시스템 메뉴를 찾아야 되거든요. 시스템 메뉴를 찾으려고 해보니까 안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일반적으로 되어 있는 보기, 시스템 메뉴 보기 메뉴에 뭐 작은 아이콘이라든지 큰 아이콘으로 보이게 하면 됩니다. 뭐 큰 아이콘으로 한번 음, 제어판 메뉴들을 배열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제어판 메뉴로 음, 큰 아이콘으로 모든 제어판 항목을 <laughs> 보여주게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시스템 메뉴, 예, 예, 시스템 메뉴에서 우측 버튼 누르셔가지고 열기, <clears throat> 예, 열기 메뉴를 이렇게 클릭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 시스템 메뉴에서 시스템 메뉴에서 고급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예, 여기서 고급 시스템 설정. 그러면 고급 시스템 설정, 예, 여기 나왔죠? 시스템 메뉴, 시스템 고급 시스템 설정, 예, 시스템 속성. 여기서 보면 네, 이 내용을 변경하려면 관리자로 로그인 해야 됩니다. 관리자로 로그인 되어 있고요. 시스템 속성의 고급 메뉴로 갑니다. 컴퓨터 이름, 하드웨어, 고급 시스템 보호, 원격이 있는데요. 여기서 시스템 속성의 고급으로 가셔가지고 성능 쪽 메뉴, 그 다음에 사용자 프로필, 시스템 복구 메뉴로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요. 여기에서 상단에 있는 고급 탭의 성능 메뉴로 들어가야 됩니다. 성능은 보면 시각 효과, 프로세스 일정, 메모리 사용 및 가상 메모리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그 다음에 설, 전체적인 메뉴 설정을 이렇게 메뉴 시스템 속성에 한번 메뉴를 보시고요. 예, 메모리를 관장하는 속성 설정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고급의 설정 메뉴로 이렇게 들어가서 본, 이제 봤는데요. 여기서 메모리를 관장하는 하드디스크의 일부분을 시스템의 메모리로 사용하고 있는 항목을 찾아야 됩니다. 여기 지금 예, 시스템, 시스템 속성, 성능 옵션, 예, 시각효과, 고급, 데이터 실행 방지 이쪽에 이렇게 쭉 전체로 봤는데요. 안 나오죠? 예, 성능 옵션의 시각 효과에는 메모리를 관장하는 메뉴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고급, 고급 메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고급 메뉴로 가니까 드디어 예, 리소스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상 메모리 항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고급에서 프로세스 사용 계획을 보면 프로그램이 있고 백그라운드가 서비스가 있고 가상 메모리가 있습니다. 가상 메모리를 보면 지금 paging 파일은 윈도우에서 램처럼 사용하는 하드디스크의 영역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드라이브 총 paging 파일 크기는 약 이십사, 이천사백삼십이 메가바이트를 쓰고 있는데요. 약 이 기가 정도를 예, 하드디스크에서 램 메모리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 예, 시스템, 시스템 속성, 성능 옵션 고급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가상 메모리를 사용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드디스크를 예, 확장을 하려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변경으로 가셔야 됩니다. 변경, 예, 변경 눌러주시면 예, 이렇게 시스템, 시스템 속성, 성능 옵션, 가상 메모리. 여기 보면은 모든 드라이브에 대한 paging 파일 크기 자동 관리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체크를 예, 해제하시고요. 해제하시면 예, 비활성됐던 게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우리가 가상 메모리 사이즈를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가상 메모리를 사용하지 않음을 하기 위함이니까 여기서 paging 파일 없음을 예, paging 파일 없음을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설정을 누르시고 설정을 반드시 눌러야 됩니다. 설정 반드시 누르고 확인을 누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컴퓨터 관리에서 하드디스크에서 봤던 볼륨 삭제, 볼륨 확장이 비활성되어 있는 것이 예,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컴퓨터를 리부팅을 하시면은 여기서 예, paging 사용 안함을 하신 후 컴퓨터를 리부팅 하시고 나면 컴퓨터 관리의 디스크 관리에서 하드디스크 확장과 예, 볼륨 삭제 이것이 활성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컴퓨터의 예, 볼륨 확장, 컴퓨터의 데스크탑, 노트북의 하드디스크 저장 장치가 부족해서 볼륨을 확장하려고 할 때 또는 볼륨을 삭제하려고 할 때 안 될 경우에 예, 볼륨 확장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